선생님, 이래야 인사이드에서 아웃사이드로 가는 거지. 이게 인사이드에서 아웃이에요? 아니잖아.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그 상태에서 두께를 맞춰 보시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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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 상태에서 두께가 맞을 때까지 발을 움직여 보시라고. 맞아요, 두께가?
네.
자, 그, 그럼, 예, 그, 그 상태에서 들어왔다가, 자, 그대로, 그대로 쳐보시라고. 자, 두께가 안 맞잖아요. 뭘 맞아요. 자, 그래 놓고 들어와서 나가고. 계속 두껍죠, 지금도. 지금 선생님이 그만큼 뭐냐면 안 바꾸려고 그러는 거라고. 제가 옆에서 봐도 선생님이 한참 더 일로 와야 되는데 안 오신다니까? 얘를 이렇게 놔두시란 말이에요. 인사이드에서 아웃. 이 큐가 지금 두께선하고 맞아야 된단 말이에요. 왼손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발이 지금도 이렇게 더, 이렇게 더 오셔서, 그렇지. 이 상태에서 엎드려서, 자, 쳐보시라고. 쳐보세요. 엎드려서.
엎드리면 이렇게 되는데?
자, 그러니까 엎드려 보시라고요. 자, 왼발 더 앞으로 나오고, 몸 붙이고, 자, 회전 주시고.
아니, 이렇게 맞는 거예요?
쳐보세요. 자, 들어가서. 자, 두께 맞았죠? 좀 더 오셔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에. 자, 자, 그 상태에서 들어가고. 아니, 됐어요. 잡아보세요. 그냥 해보시라고. 자, 그 상태에서. 자, 큐가 선생님이 몸 바깥에 있으면 두께가 맞겠냐고. 일로 나오면 이 두께가 맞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가야 맞잖아. 그죠? 음. 자, 계속 계속 몸에다 붙여서. 그리고, 그리고 왼손이 이제 움직여서 회전까지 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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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고 끝까지 해. 그 다음에 들어와서 그 방향으로 쭉. 자, 그래야 회전이 먹잖아. 여기를 보고 쓰시라고, 여기를. 그냥, 여기를. 여기를 보고 서보세요. 자, 그렇게 하고, 예. 그 상태에서 자세 잡고, 자세 잡아보시라고 그냥, 예, 편하게 잡으셔. 그럼 이, 일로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큐가? 그러니까 선생님 몸에 큐가 붙어야 갈 거 아니야, 일로. 자, 잡아보시고. 그 다음에 회전을, 회전을 이제 뭐로 줄 거야? 그렇지. 왼손이 줘야지. 음. 그대로 들어갔다가 그대로 나온다. 자, 당점 보시면서 이제 좀 더 쉽게 제가 이렇게 놔둘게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 노란 공 맞춰서 저기 보내는 거예요.
예.
그러면 공 요, 요런 데 맞으면 되잖아요. 그러면 처, 의도적으로 어떻게 쓰시라고 이렇게 쓰시란 말이에요. 처음에 이렇게. 그죠? 이렇게 쓰고 여기다 갖다 대놓고 내 몸에 큐를 최대 붙였죠. 그래도 방향이 틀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도셔야 되겠지. 붙인 상태에서 돌고, 그 다음에 이제 두께가 맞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왼손이 회전 주고. 그럼 큐선 나왔죠. 예? 그럼 여기를 내가 이렇게 길게 이렇게 치겠다. 자, 루틴을 만들어 보자고요, 선생님.
자, 일 번이 뭐야? 의도적으로 인사이드, 인사이드로 서라. 예, 인사이드로 쓴다 생각하시는 거예요. 의도로, 의도적으로. 자, 그래 놓고 자세를 그냥 잡아요. 자세를 잡으셔. 그 상태에서 내가 두께 최대한 맞추려고 팔을 안쪽으로 붙이는 거야. 내 오른팔을. 그래도 안 되죠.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오른발, 왼발이 돈다. 네, 그렇게. 그, 그러면 이제 팔이 붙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너무 도셨어. 좀 덜 도셨어야 돼. 오른발, 왼발이 돌 때 이 가운데에 내 큐가 있어야 된다고. 처음에 다시 이쪽으로 쓰시고 자세 잡고 그냥 아무, 아무 데서나 쓰고 자세 잡으세요. 예. 잡았어. 방향이 틀리죠. 자, 그러면 오른손 왼쪽으로, 예. 오른손 먼저 하고 몸에 다 붙이고 좀, 예, 완전히.
치고,
예. 그 다음에 안 맞으면 돌고 발이.
돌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피벗을 준다. 예. 그리고 큐선이 나왔잖아. 그죠? 그대로 들어와서 그대로 나간다. 예. 자, 회전이 먹어요, 안 먹어요? 먹어요, 안 먹어요? 먹어요, 안 먹어요? <laughs> 예?
아, 근데 이게 툭, 왜 이렇게 툭,
왼쪽 환하게 보고, 예, 예, 아무 데나 보시고, 자세 잡으시고, 최대한 내 오른손 붙이고, 몸에, 그렇죠. 그리고 돌고, 다 돌, 두께가 맞을 때까지 돌고, 예, 돌았죠? 다 왼손이 피벗 주고, 예, 큐선 만들어졌죠? 예? 그대로 들어와서 그대로 발사. 자, 먹어요, 안 먹어요? 음? 선생님이 보시는 눈이 절대 틀리지 않다고. 어느 누구도 절대 내가 눈으로 보고 있는데 내가 그거를 착시가 있다고 막 이러지 않는 이상 우리가 보는 게 절대 틀리지 않아요. 근데 내가 그냥 이 정확한 위치에 발을 안 놔둔 상태에서 자꾸 팔 갖고 뭐를 하려고 그러니까 비틀리는 거지. 그건 다 뭐에 눈하고 일치가 안 돼 있다는 소리죠. 지금 되잖아요, 그냥 선생님이. 어, 처음부터 뭘 맞추려고 하지 마시라고. 내가 지금은 왼, 오른쪽 회전을 줄 거니까 inside out을 만든다 생각하시면 된다고. 인사이드 최대한 보고 쓰고, 네, 자세 잡으시고. 자, 안 맞으면 몸에 붙이고 팔을 우선, 예, 그 다음에 발을 최대한 두께가 맞을 때까지 돌려준다. 돌렸죠? 맞았어요? 예, 왼손 피벗 주시고. 큐선 나오면 그대로, 그대로 일자로 들어오고, 그대로 일자로 나가고. 자, 음. 다 이거 뭐 좀 선생님이 어디 맞춰야지 생각이나 했어? 모든 목적은 선생님이 오른쪽 당점을 줄 땐 뭐다? Inside out이다. 그러려면 내가 몸이 최대한 인사이드를 보고 있어야 되고, 그 큐가 오른팔이 내가 최대한 인사이드로 들어와야 된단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아무 허공에다가나 내가 재시고 인사이드에 그래 놓고 두께를 봤더니 안 맞아. 그러면 내가 최대한 몸에, 몸에 오른팔을 붙여. 이렇게 붙이시고. 그러면 두께 맞는 작업을 이제 발이 돌아가서 하시고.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오른팔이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회전을 왼손으로 주고, 왼팔로. 그죠? 네, 이렇게 주시고. 그리고 이제 큐선이 만들어서 그대로 들어왔다, 그대로 나간다. 이렇게. 그러면은 회전이 먹는 공이 나온다. 왜 이 두께는 선생님이 됐던 누가 됐던 다 비슷해. 그렇잖아요. 근데 다른 건 뭐야? 이 치는 게 다른 거지. 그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갑자기 느닷없이 뭐 뻥 친다던가 이래갖고 이 충돌량을 다르게 하는 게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자꾸 Inside out이 제대로 되시면 그 충돌량이 자연히 조정이 된다. 다시 해보세요, 이제. 음, 만들고 붙이고, 네, 돌고. 그렇죠. 선생님이 맞을 때까지 돌고. 네. 그 다음에 왼손 피벗, 네, 주시고. 큐선 나온 거 그대로 들어오고. 그대로 발사. 자, 어, 이제 회전이 먹잖아, 이제. 잘 먹잖아. 지금은 그렇게, 지금, 지금 배치에서 선생님이 이제 문제는 뭐야. 브릿지 세 번째 손가락이 자꾸 안 올린단 말이야.
아, 이게 약해.
응? 그러니까 지금 자꾸 큐, 당점이 어떻게 돼? 밑으로 내, 내려 꽂힌단 말이에요. 걔가, 걔가 안 올려주니까.
아, 이게
그러니까 끌리는 거란 말이야. 아시겠죠? 네. 다시. 이렇게 있어도 이제 얘 안 맞히고 얼마든지 칠 수 있잖아. 이제 붙이시고. 그렇지. 돌고. 오케이. 네. 자, 만들어서 왼손 피벗 한 거예요. 네. 들어와서 그대로 발사. 자, 네. 자. 제가 왜 왼손 피벗 한 거예요? 하고 했냐면 선생님 지금 또 돌아가는 중에 오른손이 자꾸 몸에서 떨어지려고 한다고. 그만큼 회전량이 약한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맞지도 않는 그 나쁜 습관을 절대 안 바꾸려고 한단 말이야. 하나하나 내가 그냥 어? 아, 이, 뭐냐면 쳐서 맞는 걸 확인하면서도 좀 된다 싶으면은 그냥 또 원래 치는 거로 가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됐기 때문에 된 건데, Inside out이 됐기 때문에 된 거예요. 오른손을 무조건 몸에 붙인다. 지금, 지금 선생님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게. 최대한 붙이고, 예, 절대 돌면서도 안 떨어지게 붙이고. 그 다음에 왼손이 충분히 가고, 음. 만들어졌으면, 자, 지금 세 번째 손가락 또, 또 지금 힘 하나도 없지? 자, 그대로 들어와서 그대로 나간다. 툭. 자, 지금 보세요. 이게 어떻게 안 맞아? 응? 안 맞는 게 이상한 거지. 그쵸?
네.
안 맞는 게 <laughs> 이상하잖아. 치면 다 맞잖아. 근데 그걸 왜 안 해? 두께를 뭐 따로 보려고 하지 말란 말이에요. 내가 당점을 칠 때, 중앙을 칠 때는 어때요? 그냥 센터 센터잖아. 그럼 인사이드에서 인사이드 그냥 이대로 있는 상태가 되면 돼. 오른손이 항상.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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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럼, 그러면 이제 반대로 우리가 오른쪽 당점 했으니까 이제 왼쪽 당점 해야 되겠죠. 예. 왼쪽 당점. 그러면은 왼쪽 당점은 뭐겠어요? 아까는 inside out이었잖아. 오른, 오른쪽 당점은.
예.
얘는, 얘는 outside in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outside in이니까 어딜 보고 서야 되겠어요?
이, 저, 공 쪽으로 가야 되겠죠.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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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여기가 아웃이잖아. 여기가 in이고. 내 몸으로 보란 말이야.
아, 아, 네, 예, 예, 예.
내 몸으로. 그렇잖아요.
예,
내 몸 쪽이 in인 거고 몸 바깥이 아웃이잖아요. 오른손잡이니까.
예, 예.
여기가 in이고 여기가 아웃이라고.
음.
그러니까 내가 두께를 이렇게 보고 서야지. 이렇게 보고 쓰시는 거란 말이야. 그리고 자세를 잡아. 잡으셔. 역시나 마찬가지로 큐는 어디다 붙여야 되겠어요? 몸에 붙이는 거야. 예? 그러면 두께가 지금 안 맞는 게 보이죠? 요번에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돌아야 되겠죠? 돌았죠? 그래 놓고선, 자, 이제, 이제는 왼손이 인사이드로 들어오는 피벗을 주잖아요. 그럼 이 자체가 어떻게 돼, 벌써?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오는 큐가 나왔죠? 그죠?
어, 또 저절로 이게 바깥으로 벌어지겠네.
아니, 벌어지지가 않지. 몸에 붙여놓고 왼손이 in으로 들어오는 거라니까. 항상 큐는 몸에 붙어 있다.
켜는 몸에
예. 어느 위치 한 군데가 딱 있는 거란 말이야. 대신에 얘가 in으로 들어왔죠. 그러면 이, 이 큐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아웃에서 in으로 들어간다라고 생각하고 쳐주시면 얘가 어떻게 안 맞겠냐고. 또 헷갈리기 전에 빨리 해봐요. 또 혼자 또, 또 시켜놓으면 이상한 거 한다 또. 어딜 보고 서야 돼? 아웃을 보고 서야 돼. 예.
예, 쪽에서
그리고 예, 자세 아무렇게나 잡고 몸에다가 붙이고 큐를. 예. 몸에다가 팔을 먼저 붙이고.
예, 붙이고
예, 그게 제일 중요한 거지. 음. 자, 그리고 두께가 안 맞으면 두 발이 이제 두께 맞춰 가고 그 상태에서 계속 맞았어요? 네. 그러면 왼손이 예, 인, 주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out in이 나오잖아요. 지금 오른손이 자꾸 움직일라 그래. 몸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예, 그렇게 하고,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왔다. 그 큐선 그대로 나간다. 자, 자, 지금 선생님이 지금 두께를 너무 얇게 본 거지. 얇게 봤거나, 아니야.
얇게 가세요.
이 오른손이 아웃으로 나갔을 가능성이 더 커. 안 나가야 돼. 몸에 붙어 있어야 된다고.
있어야 된다. 아, 아.
어. 그 선생님 그 습관이 있기 때문에, 자, 아웃을 보시고 쓰고, 네, 항상 몸에 붙여라. 큐는 지금은 음. 불편해도. 자, 봐, 벌써 나왔잖아. 붙이라 그랬는데 나오잖아. 자꾸. 저 또 나왔잖아, 이게. 안 맞으면 발이 움직이시란 말이야. 그거 붙여놓고 무조건 안 맞으면 발이 움직이라. 빨리빨리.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얘가.
지금, 지금 다 틀렸어요. 지금 발이 전혀 안 움직이고, 보세요. 지금 이렇게 섰잖아요. 내가. 여기, 여기 이렇게 붙어 있으라고, 얘는 그냥. 에? 왜 자꾸 얘를 뛸라 그래? 얘를 붙여 놓으란 말이야, 이렇게. 그래 놓고 자세를 잡았더니 안 맞아. 그러면 내가 이렇게 돌아. 그리고 왼손 피벗 줘. 그리고 여기 이, 다닐 공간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치시란 말이야. 이렇게. 응? 왜 자꾸 이걸 뛸라 그래? 이렇게. 아직 그럴 능력도 안 되는데. 응? 어? 몸에 붙이고, 아웃에 보시고, 예. 두께 맞나 확인하고, 안 맞는 순간, 그렇죠. 발이 움직이시고, 맞았다 싶으면 이제, 왜, 그게, 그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얘가 그렇게 가라 그랬잖아요.
예, 예. 응, 이렇게.
선생님이 여기서 요렇게 하는 순간 얘가 아웃으로 나오는 거라고. 음, 그렇지. 음. 자, 만들고 그대로 들어와서 그대로 나간다. 자, 그렇지. 봐, 회전이 지금 살아있잖아. 그죠? 근데 여전히 아까에 비하면 두께는 어때요? 훨씬 얇죠?
예, 이렇게.
그건 선생님 오른팔이 계속 움직이고 있다는 거야. 잡아야 돼, 내가. 뭐냐면 피벗 자체가 이, 여기서 이 피벗 자체 나갈 때도 선생님이 요렇게 나가, 요렇게 나가. 그러면 지금 얘가, 얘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예? 그냥, 그냥 얘는 가만히 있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다 해야 된다. 이렇게. 자, 그, 만들어졌으면 그대로 들어와. 그 선대로 들어와서 그 선대로 나간다. 자, 얇죠? 이러면은 오조준을 해야 되잖아. 내가. 또 동일한 습관이 계속되면 내가 이, 근데 이 습관을 고치는 방법을 몰라. 그러면 선생님이 오조준을 해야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럼 그만큼 어려워지는 거야, 당구가. 헷갈리고, 앞으로. 피벗 확실히 그렇게 주지 말란 말이에요. 예. 자, 들어, 그대로 들어와서 그대로 나간다. 자, 계속 얇죠. 아주 균등하게 계속 얇고 있잖아. 그러니까 선생님 눈은 정확하다는 거지. 몸이 이상한 짓을 하고 있다는 거지, 지금. 그죠? 어, 동일하잖아, 계속. 발이, 발이랑 팔이 지금 지위치를 못 찾고 있다는 소린 거지. 방황하는 거예요. 왜 또 이렇게 멀어진대요? 갑자기 또? 응? 이 이상한, 이게 지금 가까워요, 이게? 음.
붙여, 붙여. 이, 이만큼 있어야 된다 이거야. 이만큼 붙여서. 지금 여기서 두께를 무회전, 그 왼손을 무회전에 놔두시고 두께가 맞나 보시란 말이에요. 안 맞죠? 네? 됐어요? 야, 그러면 이제 거기서 왼손이 피벗 주세요. 자, 그렇게. 자, 자, 들어와서 그대로 이제 만들어진 거 들어와서 발사. 자, 두께가 맞죠? 회전도 먹죠? 내가 쫓아다니면서 선생님이 이렇게 팔을 붙여줄 수는 없잖아. 선생님이 붙이려고 해야지, 의지를 가지고. 응? 말씀을 아무리 드려도 그걸 계속 그냥 그대로 하니까. 이게 내가 참 나중에 선생님, 선생님이 누굴 가르쳐야 돼. 어? 어? 응? 그래갖고, 어, 내가, 내가 배우러 가갖고 내 일부러 맨날 안 되는 거만, <laughs> 거꾸로만 그냥, 응?
안 된 것만 가지고 있어, 안 된 것만.
붙이라는데 안 붙이잖아. 제가 이렇게 눌러드리니까 그냥 딱 되잖아요. 그죠? 예? 근데 그, 그 방법이 있는데 왜 안 하냔 말이야. 참. 맞, 맞고 맞고. 지금 또 떨어졌다니까, 이만큼? 어. 얘가 이렇게 여기 달라붙게 하란 말이야. 아예. 딱. 마지막 치기 전까지. 그렇죠. 마지막에 치시기 전까지는 거기, 그렇지. 달라붙여 놓고 피벗 왼손까지 다 한 다음에, 그리고 뛰어. 살짝 뛰어줘. 그러면 되잖아. 그러면 공간이 나오게 된다고. 예. 들어왔다. 발사. 되잖아요, 이제. 돼요, 안 돼요? 예?
이 붙으면은 <laughs> 나갈 공간이 없, 없을 것처럼 생각해.
그러니까 그거 선생님 생각인 거지. 내가 이게 붙어서 없으면 여기 열어주면 되잖아. 내가 엉덩이 맨 처음에 와서 저한테 배운 게 뭐야? 엉덩이 빼는 거부터 배웠잖아. 그쵸? 근데 그만큼 그걸 선생님이 그동안에 계속 배우면서도 그, 그거를 이제 안 바꾸는 것이. 왜? 낯설어. 어색해. 그 한마디로. 그러니까 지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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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하나 하는데도 지금 그 습관이 아직도 계속 걸림돌이 되는 거야. 이렇게 붙여요. 내가 그냥 완전히 붙여버리라고. 예? 그리고 엉뚱한 데 보고. 두께는 뭔가 기준이 생기기 시작하면 눈이라는 게 그 기준을 가지고 찾아가잖아요. 그죠? 뭐냐면 선생님이 이렇게 엉뚱한데 택도 없는데 내가 보고 섰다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엎드리셨어. 그럼 이게 안 맞는 거 뻔히 보이잖아. 눈이. 그죠? 그러면 이게 안 맞는 게 뻔히 보인다는 건 돌기 시작하는 순간 맞는 게 정확하게 보이는 거예요.
내가 왜 안 맞는 걸 구분할 줄 알기 때문에 맞는 게 정확하게 보인다고. 그리고 어느 정도 맞, 맞, 맞는지까지도 보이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안 맞히는데 자꾸 쓰시는 연습을 하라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이제 보이잖아요. 아, 여기 맞으면 가겠구나. 그럼 다 됐죠. 붙어 있었으니까. 그럼 뭐만 하면 돼? 왼손이 피벗만. 그죠? 이렇게. 그러면 큐선 나왔죠. 거기다 내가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일자로 친다. 안 맞으면 이거 테이블 바꿔야 돼. <laughs> 어? 안 맞으면. 이제 하실 수 있겠죠? 혼자서도 얼마든지 연습하시면 양쪽 다 보시면서. 제일 중요한 게 선생님 붙이는 거야. 그리고 처음에 의도적으로 안 맞는 쪽을 향해 자꾸 서라. 근데 그게 뭐예요? 오른, 오른쪽 당점을 칠 땐 inside out이고 왼쪽 당점을 칠 땐 outside in이니까 왼쪽을 칠 때니까 outside를 보고 쓰시는 거고, 그죠?
예.
네, 오른쪽 치실 땐 인사이드를 보고 쓰고, 그렇게 해서 내가 맞는 두께를 찾아보고, 그 다음에 다 찾았을 때 왼손 피벗까지 다 주신 다음에 오른손 봉인을 그 다음에 해제를 시키시라. 당분간은, 음. 네? 이제 이게 되면 요 정도 오차는 에러 마진이 다 있기 때문에 나중에 대구 선생님 편한 거 마음대로 하시란 말이야. 어. 자. 그렇지. 그렇게 하시고 왼손 피벗 정확하게. 지금도 오른손 피벗이 같다고. 그렇지. 예, 그렇게 하시고, 자, 들어와서 그대로 간다. 어, 이제, 이제 얇고 두껍고가 보이죠? 예. 어느 순간 벌써 오른손이 움직였다는 소린 거야. <laughs> 얇다고 보이면. 그거. 응. 그게 중요한 거야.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혼자서 읊조리신 거. 아, 얇네. 그게 어떻게 나온 거야, 내가. 안정, 뭔가 하나가 기준이 섰다는 소린 거지. 내가 그걸 찾아낼 수 있다는 게.